할렐루야. 일주일 동안 승리하셨습니까? 이 밤이 다시금 우리에게 기쁨과 그 은혜가 풍성하고 넘치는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으로 사월 삼일 금요일 저녁 때에 라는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제목만 가지고도 웃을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그런데 이 웃음 가운데는 기쁨의 웃음이고 은혜의 웃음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 보면은 그 기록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이 상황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는 이것이 마치 우리의 잘못으로 인한, 그리고 우리가 그 잘못을 회개하지 않는 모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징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줄 압니다. 그래서 많이들 기도할 때마다 조금 더, 더 많이 회개 기도에 더 집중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 줄 압니다. 그것도 맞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저는 그 부분도 맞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그 노염이 잠깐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시편에 있는 이 말씀처럼 이 노염이 잠깐 있다가 그냥 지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언젠가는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이 상황, 이 사태가 종식이 되어질 텐데 그 이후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하나님의 그 은총, 그 기쁨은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힘드시고 어려우시죠? 다시금 인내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은총은 평생이며 아침에는 웃음이 오리로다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힘을 내는 이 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간략하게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사월 삼일 금요일 저녁 때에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십니다라는 먼저 이 첫 번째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사월 삼일 금요일 저녁 때에 라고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이른 새벽에 라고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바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 보게 되면은 해가 지고 나서 저녁 때가 되었으니까 거의 하루의 일과를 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하루의 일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만난 사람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성경 안에 그 인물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베드로를 만났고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를 만났고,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났고, 또 다른 여러 사람들 그 하루 기간 동안에 만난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 오늘 본문에는 바로 제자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한 소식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오늘 본문에는 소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들었든 안 들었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그 부활의 능력보다는 아마도 저는 추측하기를 그 부활의 소식을 듣지 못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제자들이 더 크게 귀에 그리고 마음에 울리는 소식은 무엇이냐면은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 그 제자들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 소식이 그들 마음 가운데는 더욱더 가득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 소식은 온데간데 없고, 그리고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전혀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바로 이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소식으로 말미암아 한 곳에 모였는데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문을 꽁꽁 잠궜다라고 오늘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잠긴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홀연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바로 그곳에 나타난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상황이 우리의 모습과 유사하지 않습니까? 지금 제자들은 자신들을 음해하려고 하는 그리고 위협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을 피하여서 꽁꽁 잠궈버렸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예, 무섭죠. 걸리면 폐가 망가지고 혹은 죽음에 이를 수 있으니까 두렵고 무섭죠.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그리고 외출을 삼가하고 대중이 모이는 곳에 모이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이 혹은 지금 제자들의 그 모습과 유사하지 않나요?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바로 그 제자들을 향해서 능력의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직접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힘든 부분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 가정, 여러분의 그 마음 마음, 그 구석 구석 구석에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오늘 사월 삼일 이 금요일 저녁 때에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직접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영상으로 예배 드릴지라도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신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는 이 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 한 분만이면 족하지 않습니까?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와셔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데 그거 하나면 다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무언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셔서 바로 행하시는 그 저녁 때 행하시는 그 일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우리에게 평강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셨는데 이제 그 직접 찾아오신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찾아와 주셔서 우리들의 그 상태, 제자들의 그 상태를 정확하게 하시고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평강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입니다. 세상에 어떤 누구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죽음 앞에 떨고 있는 사람들 앞에 평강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평강을 허락하셨죠. 이 평강이라는 이 단어의 헬라어를 찾아보게 되면은 에이레네입니다. 우리 교회에 장례식이 있게 되면은 항상 찾아가서 찬양으로 위로하는 성가대 이름이 바로 에이레네죠. 바로 그것처럼 죽음 가운데, 그 공포 가운데에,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평강이라는 이 단어의 히브리 단어를 살펴보게 되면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은 샬롬이에요. 샬롬. 이 평강이라는 단어가 샬롬인데 창세기 삼십칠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아버지 요셉이, 아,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예, 요셉아, 내 형들이 그리고 양떼들이 잘 있는지 가서 보고 나에게 와서 말해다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거죠. 잘 있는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히브리어가 바로 샬롬이라는 거예요. 형님들이 그리고 내 양떼가 평강한지 샬롬한지 내가 가서 보고 그 샬롬의 소식을 전해줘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요셉은 돌아옵니까? 아니죠. 형들로 인해서 거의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있었지만은 그 죽음을 넘기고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소식을 전해들은 야곱, 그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바로 요셉이 죽은 줄 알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이제 요셉이 삼십 세가 되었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요셉이 총리가 돼요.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리고 야곱의 가족들이 음식이 없어서 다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에 요셉이 나타나서 평강의 소식을 전해주고 있어요. 아버지, 저에게 그런 심부름을 시키셨죠? 제가 이제 왔습니다. 나도 샬롬하고 이제 우리 가족, 아버지와 형제들이 이제 다 샬롬하는 바로 이 밤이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요셉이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요셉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직접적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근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향하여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선물을 마음껏 누리는 금요일 저녁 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평강의 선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세 번째는 이 평강의 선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기쁨을 전해주십니다. 자, 보십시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니라. 어떻습니까? 두려움이 이제 무엇으로 바뀌었습니까? 기쁨으로 바뀌었어요. 기쁨이 이제 충만해지는 거예요. 이 기쁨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기뻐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뒤에 이는 너희를 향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옥중에 갇힌 모습이었죠. 아, 비록 그가 정확하게 철창살에 있는 그런 옥중 생활은 아니었을지라도 생활이 부자연스럽고 그리고 항상 누군가가 지켜보고 감시하는 그런 가택연금의 상황 가운데 있었던 바로 그 로마 감옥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내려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그것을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는데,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기뻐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힘으로, 어느 능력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겠어요? 주님께서 주심, 주 안에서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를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에 평안함이 찾아오고 이제 기쁨이 찾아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이 상황, 이 사태가 일 년, 이 년, 십 년 우리가 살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계속 지속이 될까요? 아니에요. 언젠가는 종식이 됩니다. 종식이 되면은 많은 분들이 힘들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가장 힘든 것은 뭐예요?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바로 그 부분이에요. 종식이 되면 마치 희년이 되어서 불나팔을 길게 불러 자유를 선포하듯이 함께 모여서 이제 예배드립시다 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 힘있게 광고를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정말 크게 기뻐하면서 한 사람도 집에 있는 분이 없이 칠 층까지 가득 차서 이 금요기도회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송의 목소리로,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그 아멘의 그 소리로, 그리고 천지를 뒤흔드는 기도 소리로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기쁨이 넘쳐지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사월 삼일 금요일 저녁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저녁 때가 된 오늘 이 본문 상황 가운데에 두려움에 있었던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셨고, 두 번째는 평강을 선포하셨고, 평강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었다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이 저녁에 힘이 되어져서 기도하기에, 그리고 그 기쁨과 충만함이 이 어려운 상황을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나가기에 부족함 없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